수가 있겠죠. 우선 1절부터 3절까지에서는 변화 사건에 대한 기록이 되어 있고요. 4절부터 8절까지에서는 베드로의 제안을 합니다. 초막 셋을 짓겠습니다라는 제안. 그리고 거기에 대한 예수님의 반응. 그리고 9절부터 마지막 13절까지에서는 예수님이 말씀하신 지시 내용과 그리고 제자들의 질문이죠. 오늘 우리는 이 본문 속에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왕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는 오늘 그 의미를 살펴보고 또 그 의미를 배우고 그리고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1절부터 3절까지 먼저 봅니다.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얼굴이 해같이 빛나며 옷이 빛과 같이 희어졌더라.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와 더불어 말하는 것이 그들에게 보이거늘. 예수님께서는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신 후에 엿새 후에 일어난 일을 지금 말씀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다가올 자신의 수난과 고난에 대해서 그리고 자신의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일주일, 엿새 후라는 뜻입니다. 그 후에 예수님께서는 수제자인 베드로를 비롯해서 야고보와 그리고 요한을 데리시고 함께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건강을 위해서 등산을 하러 올라가신 것이 아니죠. 뒤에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만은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 드러나지 않습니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예수님께서 기도하러 올라가셨다, 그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성경에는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한 내용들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사역하시는 동안에 자신의 뜻대로가 아닌 하나님 아버지의 뜻대로 인도하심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이 구원자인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알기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12 제자들이 악으로부터 보호를 받기 위해서 하나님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세요라고 기도하신 거죠. 그뿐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을 떠나신 이후에 가르쳐놓은 12 제자들이 주님의 사역을 뒤이어서 해야 되는데 그 힘을, 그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셨던 거죠. 예수님은 이렇게 습관처럼 주님의 사역을 위해서 또 제자들의 지혜와 인도하심을 위해서 그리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셨습니다.
오늘 산에 오르신 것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다른 누가복음에 보면 누가복음 9장 28절에 보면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등산하러 올라가신 게 아니에요. 그리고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놀라운 일이 벌어졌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마태는 주님께서 기도하실 때에 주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났다, 오늘 그렇게 증언을 하고 있습니다. 태양빛은 강렬하고 뜨겁죠. 그리고 밝고 생명력을 우리에게 가져다 줍니다. 만약에 우리에게 태양이 없었다면 우리는 존재할 수가 없어요. 생물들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생명력을 가져다 준 것이 바로 해입니다. 그런 것처럼 세상에 비치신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에 밝고 순수하게 빛났던 겁니다. 또 변화산에서 예수님의 옷이 변했다라고 오늘 마태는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9장 3절에서 그 모습을 이렇게 표현을 해줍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무슨 의미로 이런 이야기를 했을까? 마가는 왜 이렇게 기록했을까? 의미가 있겠죠. 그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는 순수하시고 세상의 것으로 얼룩지는 죄가 없으신 분이라는 사실을 밝히고 싶었던 거죠. 그리고 마태는 그때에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더불어 말씀을 나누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없습니다만 누가복음 9장 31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하실 때요. 오늘 본문에서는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함께 이야기를 나눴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내용을 밝히지 않지만 누가는 그 내용을 밝히고 있습니다. 무슨 이야기예요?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그리고 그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고난을 받고 내가 죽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나눴다는 거예요. 즉 예수님의 예루살렘의 죽으심과 그의 백성들을 구속하실 사명을 이루실 것에 대해서 모세와 그리고 엘리야와 함께 대화를 나눴다는 겁니다. 모세는 구약의 율법을 상징하는 인물이죠. 그리고 엘리야는 어떤 사람이에요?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이것은 구약이 예수의 복음으로 완성되었음을 의미하는 거죠. 자비롭고 은혜로우신 하나님께서는 자격 없는 우리들에게 선을 베풀어 주시고 죄의 반역으로부터 구원을 약속해 주시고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내셨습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들 그리스도를 가리켜 예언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그 예언들이 모두 그리고 성취되었습니다. 즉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모든 약속이 성취된 거죠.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와 대화하는 장면을 본 베드로가 이렇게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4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베드로는 자신 앞에 벌어진 이 놀라운 장면에 압도되어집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계획에 대해서 말씀하실 때에, 그죠? 베드로가 자기의 계획을 제안을 합니다. 뭐라고요? 주님, 여기 너무 좋아요. 우리 여기 살면 안 돼요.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짓고요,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지어서 여기서 살면 좋겠습니다. 참 좋은 제안인 것 같아요. 그죠? 네. 나를 위해서 짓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모세를 위해서, 엘리야를 위해서 짓겠다라고 하는 이 제안이 너무 좋아 보여요. 황홀한 천국의 기쁨을 맛본 베드로가 그 기쁨을 지금 계속 영위하기를 위한 거죠. 그것을 지우고 싶지 않아요. 너무 황홀해요. 어떻게 보면 정말 희생적이고 좋은 제안인 것 같아요. 나를 위해서 짓겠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위해서 짓겠다고 하니까. 베드로는 이 세상에서 목격할 수 없는 이런 영광스러운 장면을 보고는 그것에서 안주하여 그 감격과 희열을 계속 지속시키고 싶었던 거예요. 사실 우리들도 삶에서 최대한의 어려움을 피하고 싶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은 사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는 어때요? 평안함을 추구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그게 우리들의 계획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사람 다 똑같아요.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어요? 없지요. 그렇지만 베드로는 지금 죽음을 예비하시고 계신 스승이신 예수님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읽지 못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예수님은 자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의해서 고난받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는 그 계획을 이루시기 위하여 지금 말씀하시고 계신데 베드로는 이것이 좋사오니 이것이 살고 싶습니다. 지극히 감정적이고 경험주의적인 사람입니다. 산에 오르기 바로 직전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나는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을 것이다. 그리고 3일 만에 약속대로 부활할 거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는데 지금 까마득하게 그걸 잊어버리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베드로의 제안은 정말 좋은 제안인 것 같아요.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니까 마음속에 기쁨과 영광이 가득하니 여기가 좋사오니 할 수 있는 거죠. 가장 행복한 그 행복을 깨뜨리고 싶지 않은 베드로의 마음, 우리의 마음 아닐까요? 그 무엇이 더 필요하겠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왜 죽겠다고 하시는 건지 베드로가 이해가 안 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령의 뜨거운 체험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의 모든 문제를 자동적으로 해결해 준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세 명의 제자들은 산 위에서 놀라운 성령의 체험으로 하늘의 영광을 맛보고 있습니다마는, 그러나 저 산 아래에 있는 나머지 제자들은 어떤 삶을 살고 있나요? 세상의 악과 싸우고 있고요. 그렇죠? 여전히 세상의 어려움을 그대로 겪고 있어요. 그런데 자신들만 행복을 누리겠다는 거죠. 우리는 성령을 힘입어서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즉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세상에 나가서 믿음의 길을 굳게 걸어가야 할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현실을 무시하고 계속 은혜만 누리면서 살려고 안주한다면, 믿음의 이 길을 누가 걷겠어요? 이기적인 성도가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즉 이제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놀라운 은혜를 받았으면 우리가 여기에 안주할 것이 아니라 나가서 힘들고 어려운 세상으로 나아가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사명을 우리는 끝까지 완수해야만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주님의 명령을 누가 감당할 것이고 복음은 누가 세상에 선포하겠느냐는 겁니다. 그러므로 이 영광의 체험은 은혜로 재충전되는 것이지 영적인 싸움을 대신해 주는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하며, 은혜를 받았으면 그 받은 은혜를 간직하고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삶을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세상에 영향력을 끼쳐야 할 것으로 믿습니다. 베드로가 말할 때에 갑자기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어버립니다. 그리고 구름 속에서 이런 소리가 나죠. 5절 봅니다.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벌써 듣던 목소리 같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을 통해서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물 위에 올라오셨을 때에 들렸던 목소리 똑같습니다. 이 목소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아됨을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예수님의 확실한 정체성을 말씀하시면서 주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사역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우리는 만날 수가 있어요. 결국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고 그리고 그의 구속사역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쁘게 여기시는가 알 수 있는 대목이죠. 그런데 특별히 이번에는 그때보다 예수님이 물로 세례를 받으시고 나오실 때 들렸던 그 목소리에 플러스 뭐가 하나 더 있습니까? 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추가되어졌습니다. 무슨 말씀이에요? 변화된 예수님의 모습에 머물러 있지 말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분명히 깨닫고 그분의 말씀으로 계속적인 변화를 받는 일이 너희들에겐 중요한 거야. 그렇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을 들으라 그런 말이에요. 여기서 들으라는 명령은 단회적인 어떤 청종, 한 번 듣고 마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순종을 요구하는 들으라는 말씀이에요. 사실 제자들은 자신들의 생각에 사로잡혀서 예수님의 말씀은 귀 밖으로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기보다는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의 수난과 부활의 예고를 받아들이지 못했던 거죠. 자기 생각이 앞서니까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 말씀은 뒷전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그래서 자기들의 생각을 먼저 내뱉고 말았던 거죠. 결코 그런 일은 예수님께서는 일어날 수 없어요. 또 일어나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얘기했던 거죠. 예수님은 이런 제자들에게 변화산 변형의 사건을 통해서 자신의 영광스러운 승리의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여주시면서 깨닫게 해주심으로 제자들로 하여금 예수님 자신의 말씀을 듣고 믿게 하고자 하셨던 거죠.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 죽겠다라고 하신 그 말씀을 제자들이 믿지 못하니까 지금은 예수님께서는 지금 이런 사건을 통해서 제자들이 말씀을 믿고 그리고 용기를 얻게 하시기 위함이었던 겁니다. 6절부터 9절까지 계속 보겠습니다. 제자들이 듣고 엎드려 심히 두려워하니 예수께서 나와 그들에게 손을 대시며 이르시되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하시니 제자들이 눈을 들고 보매 오직 예수 외에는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더라. 그들이 산에서 내려올 때에 예수께서 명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세 명의 제자들은 이 영광의 하나님 아버지 임재 앞에 엎드려 심히 두려워 떠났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두려워 떠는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그들에게 손을 내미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일어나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움을 진정시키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께서는 모든 율법의 모든 짐을 지시는 분이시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모든 약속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성취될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내 모든 것을 다 책임져 줄 테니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도 여전히 저와 여러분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힘들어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무거운 짐진 자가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편히 쉬게 하리라. 정신을 차린 제자들이 눈을 떠봅니다. 그런데 앞에 있었던 환상은 다 사라져버리고 눈앞에 오직 예수님만 계셨어요. 그 어떤 현상에도 매달리지 말라고 예수님은 지금 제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죠. 우리는 예수님으로만 만족해야만 합니다. 그 어떤 예언에도 매달려서는 안 됩니다. 그 어떤 현상에도 매달려서는 안 됩니다. 율법과 예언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만 바라보아야 돼요. 믿음의 주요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만 바라보아야 돼요. 그분이면 만족해야 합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어야만 합니다. 산에서 내려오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하시죠. 인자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기 전에는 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아라. 왜요? 내가 지금 체험했는데 이것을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 변형된 모습, 황홀한 모습 잊혀지지가 않는데 어떻게 이야기하지 말라고 하시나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만약 제자들이 산에서 내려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이야기를 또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그래? 그때 내가 우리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삼으려고 했는데 또 그런 일이 벌어지겠죠. 세상의 왕으로 삼으려고 하는 일이 벌어질 것 같으니까 예수님은 제자들의 입을 다물게 만드신 거예요. 즉 예수님을 정치적인 메시아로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을 경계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중요한 십자가를 지는 자신의 사역에 방해받고 싶지 않으셨던 거죠. 10절 11절 봅니다. 제자들이 물어 이르되 그러면 어찌하여 서기관들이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하리라 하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일을 회복하리라.
그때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입을 다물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예수님, 왜 서기관들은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이야기한 걸까요? 질문을 합니다. 말라기 4장 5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엘리야가 먼저 보냄을 받을 것이다. 이것을 보면요, 당시 구약의 성도들은 그 사이에, 구약 성도들 사이에는 엘리야에 대한 기대가 무지하게 컸던 것 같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메시아에 대한 대망이 있었습니다. 메시아를 대대로 조상대대로 기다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자기들이 당하고 있는 이 억압을 풀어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말라기 선지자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메시아가 오기 이전에 엘리야가 먼저 보냄을 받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이야기한 그것은 무엇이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의 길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과의 회복을 얻기 위해서는 엘리야가 먼저 와서 길을 예비하고 그 다음에 메시아가 올 것이다라는 이야기였어요. 그것을 지금 예수님께서는 자신과 세례 요한을 붙여서 이야기하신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 세례 요한을 엘리야에 빗대서 지금 이야기하신 거죠. 주님, 그럼 우리가 사미에서 엘리야를 보았는데 말라기에서 말한 그 엘리야는 언제 오는 건가요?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죠. 12절 13절 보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엘리야가 이미 왔으되 사람들이 알지 못하고 임의대로 대우하였도다. 인자가 이와 같이 그들에게 고난을 받으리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이 예수께서 말씀하신 것이 세례 요한인 줄 깨달으니라. 예수님께서 거기에 대한 대답을 하시죠. 엘리야는 이미 왔어. 이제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실 거야. 그런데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했고 그리고 자기들 마음대로 대했어. 그리고 인자도 그들의 손에 의해 고난을 당할 거야. 그때서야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엘리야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이 바로 세례 요한이구나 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 거죠. 즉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신 것은 선지자가 엘리야의 정신으로 올 것이야. 구약의 마지막 선지자 세례 요한을 통해서 그 예언이 선포될 거야. 그런 말씀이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자 제자들은 그때서야 구약 말라기 4장 5절에서 말씀하신 그것, 엘리야가 먼저 오리라 하신 말씀이 예수님 이전에 먼저 와서 예수님의 길을 선포한 세례 요한을 이야기하는 것이구나, 그렇게 깨달았던 거죠. 그 전에는 그 뜻이 무엇인지 몰랐어요. 메시아 대망 세상이 있긴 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인 줄은 제자들이 깨닫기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럼 엘리야는 언제 오냐고 물어본 거죠. 그가 바로 세례 요한이라고 얘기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말라기 선지자가 엘리야의 주의 길을 예비해서 왔다고 말한 것처럼 세례 요한은 주의 길을 예비해서 온 것이죠. 세례 요한은 유대인이든 이방인들에게 다 외쳤습니다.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그리고 자기에게 오시는 주님을 향해서 뭐라 그럽니까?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주의 길을 예비해서 외친 사람이 세례 요한입니다. 예수님께서 세례 요한이 구약에 오기로 예언된 엘리야란다 말씀해 주실 때에 아, 그렇구나, 늦게 깨닫게 된 거죠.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는 세상 그 어떤 지식으로라도 우리가 깨달을 수가 없어요. 진리의 말씀은 감추어진 비밀이었습니다. 왜 우리가 이것을 깨닫지 못하냐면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요. 고린도전서 2장 13절 말씀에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 하나님께서 깨닫게 해주셔야만 깨달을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게 해주셔야만 이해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에 그 어떤 지식이 풍성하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깨닫지 못한다는 말씀이죠. 예수님의 제자들은 세상에 지식이 많이 있었을 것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깨닫지 못했어요. 성령께서 그들에게 깨달음을 주셨을 때 깨달을 수 있었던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늘 성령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주의 말씀을 올바로 깨달아야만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깨닫고 세상에 나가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 세상에 영향력을 끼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할 겁니다. 새로운 한 주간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서 이 세상에 영향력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